웹하드 백업 서비스 가입 및 백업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웹하드 백업 서비스는 히트판 표준형 사 점 영 버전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웹하드 백업 서비스는 이천칠 년 일월 이십삼 일 저희 공영정보와 엘지 데이콤이 제휴하여 히트판 이십일 씨 고객님을 위해 내놓은 데이터 백업 서비스입니다. 웹하드 백업 서비스의 유용한 점은 하드의 바이러스 위협으로부터 히트판 운영 데이터를 안전하게 백업하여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과 인터넷이 되는 곳이라면 히트판이 설치된 어느 곳에서든지 데이터를 다운받아 볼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웹하드 백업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히트판을 실행하여 프로그램 창을 열면 오른쪽 상단 웹하드 백업 서비스 출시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클릭하여 주십시오. 그럼 다음과 같이 웹하드 백업 서비스 이용 안내라는 창이 뜹니다. 웹하드 백업 서비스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한 달간 무료로 백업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 왼쪽 하단 무료 쿠폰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주십시오. 그럼 창이 하나 뜨는데 확인을 눌러주시면 엘지 데이콤 웹하드 백업 서비스 인터넷 창이 뜹니다. 여기서 조회 버튼을 클릭하신 후 하단에 있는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주십시오. 다음 웹하드 백업 서비스 약관을 잘 숙지하시고 동의하시면 네모 박스에 체크하신 후 다음으로 진행을 눌러주십시오. 다음 서비스 사항에서는 웹하드 백업 서비스를 이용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설정하여 주시고 개인정보도 작성하여 주십시오. 다음 진행을 클릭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입력 정보 확인 창이 뜹니다. 확인 후 다음 진행을 클릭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서비스 신청 완료라는 창이 뜹니다. 다음 백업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클릭하셔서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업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저장 또는 바로 설치하겠냐는 실행창이 뜹니다. 저는 실행을 클릭하여 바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메시지에 동의하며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완료 메시지 창이 뜨면 마침을 클릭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웹하드 백업 프로그램이 설치되었습니다. 바탕화면에도 웹하드 백업 프로그램 실행 아이콘이 생성되었습니다. 방금 등록하셨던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사 아이디는 히트판 이십일 이고 나머지는 고객님께서 등록하셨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다음과 같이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자, 그러면 히트판에서의 웹하드 백업 서비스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제는 백업 서비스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있어야 합니다. 히트판을 실행하시면 오른쪽 상단 메뉴에 자료 백업, 웹하드 백업 서비스, 백업을 클릭하여 주십시오. 히트판을 함께 쓸 수 있는 네트워크용인 경우 모든 사용자가 작업을 중단하라는 메시지 창이 뜨는데 모든 작업을 중단하셨다면 예를 클릭하여 주십시오. 자, 다음과 같이 웹하드 백업 서비스 창이 뜹니다. 오른쪽 상단에 자료 압축 시작 버튼을 클릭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자료가 웹하드에 올려지기 위한 준비로 압축이 되어지며 자료가 백업된 위치는 다음과 같다는 뜻입니다. 아직 백업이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백업된 데이터를 웹하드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되어져 있는 백업 프로그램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업란을 보시면 방금 백업된 파일이 보입니다. 하단에 백업 시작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웹하드로 백업 파일이 전송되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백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백업된 파일을 확인하시려면 복구란을 클릭하신 후 백업 디스크 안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C 드라이브의 히트윈 폴더 안에 다음과 같은 이름을 가진 파일이 웹하드에 백업되었다는 뜻입니다.